오! 화이팅! 정현아 먼저 가도 돼, 먼저 가도 돼. 나이스! 정현아 가드부터 세팅하자, 가드부터 세팅하자.
올라가, 올라가. 예은아 그냥 올라가.
상대방 계속 다리 든다, 다리 든다. 상대방 핀패스, 핀패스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잖아. 내가 맨날 핀패스 하잖아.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정현아 너 안 당하잖아. 나이스. 정현아 거기 잡혀 어떻게 해야 돼? 정현아 거기서 어떻게 해야 돼? 하나 둘 바로. 나이스. 딜레마 좋아. 그립 잡고 바디 그립 잡아. 바디 그립 잡고 옆으로 돌아. 옆으로 빠져 돌아. 정현아 베림도로 돌 수 있잖아. 잘하고 있어. 정신 차려. 집중해, 집중해. 여기서 발목 잡지 말고 훅 한 번씩 던져줘. 훅 한 번씩 던져줘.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자기 그립 잡고 자기 hook kick. Nice. Nice. 자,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자, 겨드랑이 파면서 스위칭.
다리 치워야지, 치워야지. 하지 말고 엉덩이 쪽으로 가야 돼. 중심 아래로 가야 돼.
일어나, 다리 돌아가, 일어나. Guillotine 조심해야 돼.
백으로 돌아가, 백으로, 백으로. 상대방 엉덩이로. 현석이 상대방 엉덩이로. 일어나, 일어나.
좋아.
의미가 없어.
정훈아 점수 없다. 너나 close break 먼저 해야 돼. 정훈아 나올 수 있어. 아직 시간 있어. 정훈아 이 분 남았다. 이 분.
바로.
어디서 하는 거예요?